모드는 제가 만든 모드인데 이게 이렇게 제가 저번에 애니메이션 찍었단 말이에요. 아니, 렉이 계속 걸리네. 내 집이 어딨어? 저쪽에 있는데 그냥으로 이렇게 관리한 거예요. 제가 이제
나는야 없는 부자랍니다.
제가 오늘 또 신장 개업을 했어요.
길을 비켜라. 나는야 엘리 튜토리아님.
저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주희야, 생일 정말 축하해. 고마워. 어서 들어와.
별거 아니지만 받아줄래?
와, 난이잖아. 너무 예쁘다.
전에 난 좋아한다고 했던 게 생각났거든.
고마워. 비싸지 않았어?
<laughs> 용돈만으로는 턱없이 모자라길래 알바하는 셈 치고 아빠 서고 정리를 도와드렸거든. 한 달 정도 받았나?
제가 이렇게 나무에다가
이건 주희가 따돌려 산 귀한 꽃이구나.
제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고마워, 주희야. 잘 들을게.
이게 전재산이고요. 그래서 전재산이고
아마도 정글 깊은 곳에서 구해온 유채꽃이야. 한 달 전에 아마존의 사막대를 구해서 구해온 것이로다요.
생겼지.
놔두면 나쁜 녀석들이 다가오지 못할 것이야. 만약 가까이 오면 이렇게 어머나 나 깜짝 놀랐. 그리고 송아에게 남은 사초가 먹이를 녹이기 시작하고 먹이를
제가 이번에는 제 집에 놀러오는 사람 있거든요. 또 댓글을 써서 저는 이게 없을 때 제가 업그레이드를 해놨거든요.
진짜 다 돼버릴 뻔했네. 주희야 기대나무가
<laughs>
그런 걸 훌륭하게 해주지. 저런 소름끼치는 사람을 여자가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어? 지금 좀 배워. 땀 흘려 돈을 벌고 그 정성으로 선물을 준비했잖아. 네 선물은 감동도 없고 징그럽기만 하다고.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땀을 흘린다. 나도 땀을 흘리면 된다는 뜻이다.
여기야? 엄마 아빠 알바 시작했다는 레스토랑이? 대략 그럴싸해. 아버지가 힘써서 가게 마련해 주셨나 봐.
그럼 도련님께는 웨이터를 부탁드리죠.
알겠습니다.
손님들께 실례가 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버렸는데 많이 구독 많이 해주는 사람께는 제가 많은 사람에게
아빠, 나 햄버거.
알았어요.
추천인을 부탁드립니다.
어서 오시오. 본점을 방문해 주셔서 이 몸 정말 감사히 사랑합니다.
아닙니다. 저희야말로.
없습니다. 사양 말고 편히들 들고 가시고요.
저게 뭐야?
제가 지금 목이 아파서 못하는데 딱 이걸로.
말고 그리고 싶은 걸 마음껏 먹이도록 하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손님들이 하대하면 어쩌자는 겁니까? 내 밖으로 후계자라는 생각은 이제 잊으십시오. 지금 도련님은 웨이터입니다.
알겠습니다. 주문하시겠습니까?
맥주 500cc, 주스 2잔, 햄버거 정식 둘, 토스트 셋, 새우튀김이랑 그라탕이랑 콤비네이션 샐러드 하나씩 부탁드려요.
샐러드 3개라고요.
네.
아니요. 맥주 500cc에 주스 2잔, 햄버거 정식 둘, 토스트 셋, 새우튀김이랑 그라탕이랑.